이렇게 엎드렸을 적에 계속 네, 무릎을 꿇고 있습니다. 이 낙타의 무릎은 무릎을 꿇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 안에서의 낙타 무릎을 꿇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거죠. 음, 그래서 오늘 중보자의 삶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어, 오늘 저희들 또한 교회에 어, 중보의 영들이 열어지고 그리고 중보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그리고 하나님의 어, 놀라운 기름 부음이 풀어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아브람은 이름이 나중에 뭘로 바뀌었죠? 아브라함. 그죠? 아브람은 육신을 대표하는 이름이었어요. 그러나 어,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을 적에 그 사람을 불러서 어, 아브라함이라는 열국의 아버지로 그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뜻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부르신 것은 하나님이 그냥 부르시지 않으셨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심에 실수가 없으신 분이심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아멘.
네, 그리고 그분은 우리가 우리 자신은 약하고 우리 자신은 아 나는 이게 뭘까? 그리고 나는 이럴까 저럴까? 그리고 나는 약하고 나는 어떤 것을 어, 드러낼 것이 없고 이런, 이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요 굉장히 크고 놀랍게 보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아멘.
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나, 나 자신을 내 자신을 안에서 나 자신을 바라보면은 어, 장점보다는 뭐가 드러나져요?
단점.
나는 약하고 흠이, 흠이 많고 나는 이렇고 성격에 결, 결함이 있고 나는 어, 이, 이, 이런 어떤 흠만 우리 안에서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흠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눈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나라와 부르심과 계시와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그 사람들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요, 그분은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땅에서의 사람을 보고 티와 들보와 이런 것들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위로부터 온 생명 안에서 그 사람을 보시는 놀라운 눈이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제가 산을 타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산을 가기까지의 길은 굉장히 그 모든 하나하나의 길 가운데서 나보다 다 커요. 건물들도 어, 지나갈 적에 어떤 것들을 지나갈 적에 나는 정말 작은 자로 그 길을 걸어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산 위에 올라가서 그 건물이나 그런 것들을 바라보게 되면은 어떻습니다? 어, 어떻습니까? 그건 굉장히 내 눈에 작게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산 위에 올라가서 앉아서 세상을 바라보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제가 산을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산에 올라가면은 모든 것이 제 안에 들어오면서 너무나 작게 느껴진다는 거죠. 그래서 아, 아버지 하나님께서도 우리는 세상이 커 보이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이 세상이 굉장히 작고 아무것도 아닌 거겠구나. 이런 어떤 것들을 바라보게 되면서 아버지의 마음에 아버지의 눈에 제 눈이 맞춰지기를 정말 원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가지고 굉장히 많이 제가 산에 올라가서 조용히 기도할 적에 기도합니다. 그리고 산에 올라갈 적에 이렇게 가서 보면 큰 나무뿐만이 아니라 작은 나무들도 굉장히 많고 작은 푸른 것들도 있어요. 거기에서 풀들은 지파 피는 것도 있고 그리고 예, 그 다음에 음, 꽃도 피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 나라 안에서의 합력해서 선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큰 나무만 있으면 되겠습니까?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큰 나무, 작은 나무, 아름다운 꽃나무, 그 다음에 풀들도 다 필요하듯이 하나님 안에서는요, 우리가 작은 자들도 다 필요한 사람들이고, 그리고 쓸데없이 그 풀 한 포기까지도 하나님은 거기에서 지어놓지 않으셨, 지어놓지 아니한 것이 그분 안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우리는 산에 올라가면은 큰 나무보다는 우리가 주님 안에서의 날 볼 적에는 큰 나무만 바라보면서 나는 이렇게 작은 풀포기 같이 느껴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염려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그런 생각도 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하게, 결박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일임을 고백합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은 음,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불러서 내가 너를 창대케 하겠다. 내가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다. 그리고 그러나 내 말씀과 내 친척, 아비, 본토 모든 것을 떠나 내가 지시할 곳으로 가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대케 되고 모든 것이 충만하게 되고 복의 근원이 되게 될 적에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떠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곳으로 우리는요, 발걸음을 옮겨야 새 일을 시작하시는 것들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육신에서 하나님의 새 일을 하실 적에는 내가 살아왔던 모든 육신의 시스템을 떠나서 하나님이 내 안에서 하나님 나라 안에서의 하늘의 생명 가운데서 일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을 대로 여러분들이 순종하며 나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말씀대로 했어요. 근데 딱 하나 안 한 것이 무엇이 있죠? 내 친척을 떠나지 않고 그는 데리고 나갔어요. 대표적으로 그 데리고 나간 사람이 누구였죠? 롯. 그죠? 그는 친척이었어요. 음, 아브라함에는, 아브라함에게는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긍휼이 있는 마음이었었어요. 그러니까는 모든 사람들이 다 긍휼이 있는데 긍휼의 프로테이지가 다른 사람보다 조금 높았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 누나가 죽고 이 조카가 불쌍함으로 말미암아 그를 챙깁니다. 근데 그 챙기는 것들이 이것이 육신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끝없이 그가 뭐냐면 그 일로 인해서 그는 계속해서 힘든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데리고 나옵니다. 데리고 나와서 데리고 나와서 이제 베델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예배를 드리게 되면서 그 다음에 그 목자, 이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말씀을 쫓아가니까 축복하시잖아요. 그죠? 우리 안에 내면의 땅이 넓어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있는 땅들이, 내면의 땅들이 넓혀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나라, 우리나라 속담인가 이런 것이 있죠. 밴댕이 소갈딱지라고 있죠. 그죠? 그럼 그래서 우리 안에 모든 사람들은 다 밴댕이 소갈딱지 같은 사람들이에요. 예, 그래서 좋을 땐 좋은데 내 어떤 유익이 맞물리면은 내 안에서 어떤 것이 나와요? 열받고 화나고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은 내가 정말 밴댕이 소갈딱지 같은 사람이구나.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넓고 크고 깊고 넓이가 높으신 그 주님 앞에 나가서 내 그런 마음들을 내려놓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 저 사람이 저를 치고 왔을 적에 제 안에서 열받고 그리고 밴댕이 같이 그 안에 하나님이 원수를 사랑하라, 긍휼히 여겨라 이런 말씀과는 반대로 내 안에서 열받고 그에게 네, 원수 갚아주고 싶고 그 안에서 막 조종하고 싶고 그 안에서 어떻게 하고 싶은 이 주님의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보다는 이것이 제 안에서 먼저 나가고 있는 저를 보게 됩니다. 주님, 이런 마음들 안에 주님 제 안에 들어오셔서 제 마음을 찢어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 안에 에스겔서 말씀에 주님이 말씀하셨죠. 내가 내 안에 너희들 안에 새 마음을 주시니 딱딱하고 거칠고 예, 그런 마음들을 부셔서 부드러운 마음으로 우리를 바꿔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땅을 기경한다는 것입니다. 이 땅을 기경, 기경할 적에 하나님의 말씀이 촥착 되면은요, 그 말씀이 그 내면 때 땅에 심겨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농사 지을 적에 일 년만 지나도 그곳에 씨를 그대로 뿌릴 수가 없습니다. 일 년, 일 년 추수하고 나서의 비와 눈과 사람들이 밟고 지나감으로 말미암아 그 땅은 딱딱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년 봄에 씨를 뿌릴 적에는 반드시 그 땅을 뭘로 어떻게 돼요? 기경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밭을 갈아 엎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 새 것이 된 사람들 안에서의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하시는 것은요, 계속해서 마음 진리의 말씀과 이 시, 말씀의 씨를 가지고 우리 안에 기경해 나가신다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밭이 기경되어 있지 아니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을 불러서 인도해 가십니다. 인도해 가시는데 과정은 굉장히 그 안에 복의 근원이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복의 근원이 되고 열국의 아비가 됩니다. 이 복의 근원이 되고 열국의 아버지가 되는 길은 처음부터 뭐냐면요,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가면, 따라가면서 뭐냐면요, 따라가는, 따라가는 과정이 쉽지만은 않다는 것입니다. 쉽지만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이 쉽지 않은 길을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임마누엘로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기신 분이 우리 안에 사시면서 계속해서 그 주님을 의지할 적에 우리는 승리자로, 그리고 우리는 승리의 개가를 부르는 자로 우리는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굉장한 큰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요, 하나님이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모든 굉장한 계획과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비전과 계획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계획을 계획 안에서 바로 우리는 계획 안에서 이, 이 땅에서부터 지금 있는 곳에서 시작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변화산에 누구누구를 데려갑니다. 수제자 세 명을 데려가잖아요. 그죠? 수제자 세 명을 데려가면서 거기에서 하늘에서 모세와 엘리야와 주님과 셋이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거기에서 너무너무 놀라가지고 이 너무너무 아, 주님이 저런 분이구나. 어 그리고 모세도 봤고, 어, 모세는 율법을 얘기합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엘리야는 엘리야는 성령 하나님을 뜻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그 중간에 계시잖아요. 그죠? 모세는 율법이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세는 어떻게 돼요? 죽습니다. 예, 그거를 어, 말씀으로 풀어보면 그렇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죽고 부활 삶, 부활하는 삶 가운데서는 성령의 능력인 엘리야의 능력을 우리는 어, 받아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 안에서의 삶을 살아가, 살아갈 적에 우리는 승리자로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예수님을 끌어올려서 어, 모세와 중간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와 엘리야를 가운데 둡니다. 엘리야를 이렇게 두고 얘기하십니다. 그때 베드로는 어땠어요? 너무너무 좋았어요. 막 변화된 그 시고 막 그냥 광채가 나고 그 영광을 딱 보는 순간 베드로가 한 얘기가 있어요. 주여, 제가 여기에서 초막 셋을 짓고 싶습니다. 모세와 주님과 엘리야를 위해서 초막 셋을 짓고 싶습니다. 그 말을 하는 순간 구름 속에 가려져 버려요. 가려져 보면서 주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하나님의 음성을요, 우리는 하나님을 직접 보면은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볼 적에는 항상 누구를 통해서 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하나님이 나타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구름이 가리워집니다. 구름 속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때 주님이 하나님 아버지가 말씀이 들려요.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다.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뭐의 말을 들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라는 겁니다. 그의 죽은 자를 일으키고 그가 막 오천 명을 먹이고 사천 명을 먹이고 뭐 어떤 것을 그걸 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음, 그걸 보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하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신앙생활의 첫 번은요, 말씀을 듣는 겁니다. 듣는 거예요. 이 듣는 것은 예, 우리 아이가 날 적에 아이가 날 적에 낳자마자 엄마, 아빠 얘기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해요. 그래서 엄마가 늘 젖을 먹이면서 그 아이 안, 안에서 뭐를 얘기를 해줘요? 엄마의 음성을 계속 들려줍니다. 예, 엄마의 얘기를 들려주면서 그 엄마의 얘기를 들어가면서 나중에 때가 되면 그 아이가 엄마, 아빠, 맘마 말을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하, 먼저는 아이가 태어나면은 엄마가 부모님이 엄마의 부모님의 말을 그들에게 넣어주는 것처럼, 그들 안에 넣어주는 것처럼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삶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아까 찬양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사람들, 네, 하나님은요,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들에게 뭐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말을 들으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는 중보자의 삶 가운데서, 예, 중보자의 삶 가운데서 아버지의 마음을 먼저 주님이 사역을 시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말씀을 쫓아가는 사람, 사람으로 하나님이 그 안에 사역을 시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여러분들 안에 사역을 시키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사역을 시키는 것은 뭐예요?
내 생각을 내려놓고 아버지가 어떤 말씀이든지 그 말씀을 쫓아가는 것입니다. 네. 그 아브라함이 미지의 세계를 간다는 것은요, 쉬운 일이 아니에요. 미지의 세계를 간다는 것은, 예, 우리 안에 지금 어떤, 예, 미지의 세계를 오늘 말씀하신다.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따라가길 원합니까? 우리는 이사 가는 것도 굉장히 두려워하는 것이 있어요. 내가 십 년, 이십 년 거기서 터 박아, 터 박았던 거에서 이 동네 자체를 옮기는 것도 쉽지 않아요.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완전히 이방 나라로 그쪽으로, 어, 주님이 아브라함을 가게 하십니다. 그럴 적에 거기는 뭐냐면요, 그때 말씀을 쫓아가고 그때 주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내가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할 것이고 너에게 복을, 복을 내리는 자에게 내가 복을 주리라. 그러면서 주님이 내가 너와 뭐 한다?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하잖아요. 예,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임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멘.
우리의 정체성은요, 무엇 가지고 우리가 정체성을 가지고 삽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정체성이 우리의 진짜 정체성입니다. 그때 우리는요, 아브라함이 모든 것을 떠나 모든 것을 하면서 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한다, 함께 한다는 이 말씀을 가지고 쫓아갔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아브라함은 친척 롯을 데리고 감으로 말미암아 이들 안에 항상 뭐냐면요, 예, 꺼리낌이, 어, 이렇게 다투는 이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축복하셨죠. 롯도 축복하셨죠. 예, 롯도 축복하셨을 적에 그들은 목자 안에서 뭐가 있어요? 예, 너무나 소유가 많기 때문에 싸움이 일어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안에서의, 어, 싸움이 언제 일어납니까? 아예 없으면 싸우지, 싸우지 않아요. 예, 내 안에서 소유가 있을 적에, 소유가 많아질 적에 서로 다툼이 일어납니다. 그럴 적에 아브라함이 목자를 불러요. 예, 아, 롯을 불러요. 너와 나와 너무나, 어, 이 땅을 같이 하기에, 어, 너무 부족하다. 그러니까 부족하니까 네가 선택해라. 그리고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겠고 우하면 내가 좌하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랬을 적에 롯은 그 소알 땅을 보면서 쫙 봤을 적에, 예, 물이 양 촉촉했어요. 예, 촉촉함으로 말미암아 그는, 예, 그 땅을 취해서 나갑니다. 예, 그랬을 적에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안에, 우리 안에 보이는 것으로 선택하지 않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눈은 하늘에 속한